자몽, 발 안 시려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로 걷자. 추워서 사람이 별로 없다. 자몽이랑 꼭 닮은 패치가 붙어있는 비니를 쓰고 산책을 하고 있어요. 지금은 영하 삼 도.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없네요. 자몽이랑 항상 가는 우리 둘만의 공간이 있거든요. 저희 집 근처에 작은 공원이 있어요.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입니다. <laughs> 언니 옆에 앉았어? 언니 옆에 앉았어? 이렇게 주머니에 텀블러를 넣어왔습니다. 여기 안엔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있어요. <laughs> 캡슐 커피로 내려온 거예요.
아직 눈 안 녹은 데가 많아서 부츠 신고 나왔는데 자몽 털이 엄청 붙어있네요. 후, 너무 더러워. 캡슐로 내린 커피인데 어, 인터넷으로 주문한 캡슐이었는데 개당 사백오십 원 꼴이거든요. 음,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 요즘 밖에서 커피 마시려고 하면 밥값이랑 되게 비슷하잖아요.